자, 대표형 1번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1번. 자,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자, 두 자리 자연수 10의 자리가 있을 거고 1의 자리가 있다. 자, 두 자리 자연수는 뭡니까? 10부터 어디까지입니까? 99까지가 바로 두 자리 자연수가 되겠죠. 그죠? 자, 예를 들면 우리가 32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2. 요 10의 자리에다가 곱하기 10 한 것이 원래 32잖아요. 그죠? 30이라는 의미고 2. 자, 자리 바꾸면요. 23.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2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뭡니까? 12자리와 1의 자리를 바꾸니까 어떻게 됩니까? 9만큼 작아지죠. 그죠? 9만큼 작아졌다는 소리죠. 그죠? 물론 이것 빼기 이것도 되고요. 그죠? 3 곱하기 10 더하기 2에다가 빼기 2 곱하기 10 더하기 3은 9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문제입니다. 자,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자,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자, 10의 자리를 모르니까 내가 x라 할게요. 1의 자리를 모르니까 y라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죠. X 곱하기 10. 자, x 곱하기 10. 3 곱하기 10 하듯이. 근데 자, 숫자를 보통 뭐죠? 문자 앞에 쓰니까 10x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1의 자리 y, 2의 자리 2 이렇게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자리 바꾼다는 거잖아요. 1의 자리와 12자리를 자리 바꿨더니 얘는 y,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뭐죠? Y 곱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x. 자, y 곱하기 10을 보통 우리가 숫자를 앞에 쓰니까 10y 더하기 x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자, 이제 10의 자리를 x로 두고 두 자릿수예요, 지금요. 1의 자리를 y로 뒀는데 두 수가 어떻게 됩니까? 처음 수보다 어떻게 1의 자리와 12자리 바꾸니까 18만큼 작아졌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얘가요. 얘가 10x, 어쨌든 일단 x 더하기 y 식을 세웁니다. 일단요. 자, xy를 결정했으니까, 미지수 결정했으니까 연립방정식 세울게요. 두 자리, 1의 자리와 12자리 합하니까 얼마나 했어요? 얘 10이라고 했거든요. 이거 더하기 이거는 10, 이것이 첫 번째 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얘가 얘보다 18만큼 크다. 무슨 말입니까? 얘가 얘보다 18만큼 작아졌다는 소리죠. 그럼 얘가 더 크다는 소리죠. 다시 말해서 10x, 자, 이거 써놓을게요. 10x 플러스 y 마이너스 10y 플러스 x. 얘가 얼마나 소리입니까? 18이라는 소리예요. 자, 그럼 얘 좀 정리 좀 할게요. 더하기 y 빼기 10y. 자, 분배 법칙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x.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요. 10x 빼기 이거는 9x.
Y 빼기 10y는 마이너스 9y. 자, 쌤은 이거 9로 묶을게요. X 빼기 y는 이제 18이다. 자, 이 식에서요. 예쁘게 만들려면 뭐죠? 9로 나누면 되겠죠. 9로 나누면 x 빼기 y는 2가 된다. 즉, 최종적으로 x 빼기 y는 2라는 자, 최종식이 나온다. 1과 2를 연립방정식 세웠죠. 그죠? 1식과 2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y를 찾으라 하는 겁니다. 딱 봐도 뭡니까? 가감법이 좋겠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1식 더하기 2식을 해버리면 y가 소거되죠. 그죠? 자, 더합니다. 1식 더하기 2식. xx, 2x, y 마이너스 y 날라가고 이거 더하기 이거 12가 되겠죠. 그래서 x는 6이 되겠네요. 자, x가 6이면 y값은 뭐 여기다 대입할게요. 6 더하기 y는 10, y는 4. 그래서 y는 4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수, 자, 이거 얘 xy 얼마, 두 자릿수 얼마입니까? 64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구하는 게 지금 뭡니까? 처음 수는 얼마냐? 64가 답인데, 자, 검산 한번 할까요? 검산. 자리 바꿔봅시다. 46. 자, 빼봅시다. 18. 딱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아하, 우리가 원하는 답이 x는, 그러니까 두 자릿수는 얼마다? 64가 된다 하는 겁니다. 답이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1-1번을 보겠습니다. 자, 숫자 바꾸기 1-1번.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자, 똑같이 두 자리 자연수가 있네요. 이렇게 두 자리 자연수. 자, 있는데, 자, 10의 자리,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거예요. 10의 자릿수를 제가 x라 하고요. 1의 자릿수를 y라 할게요. 자, 이제 x, y를 결정했어요. 그죠? 식을 세워야 되는데, 이 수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요거 더하기 요거는 얼마입니까? 얼마라 그랬죠? 9라 그랬네요. 9다. 자, 그리고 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숫자를, 자, 얘 이렇게 쓸 수 있죠. 10 곱하기 x, x 곱하기 10. 이건 자리 바꿨어요. 더하기 y고. 자, 1의 자리와 12자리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그만큼 크다 그랬어요. 자, 보세요. 얘는요, 1의 자리를 12자리로 오고 12자리를 1자리로 바꿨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10y 더하기 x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얘랑 얘랑 있잖아요. 누가 크다 그랬습니까? 지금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그만큼, 얘가 얘보다 처음 수보다 9만큼 크다 그랬죠. 그죠? 그럼 얘가 얘보다 9만큼 크니까 어떻다는 소리입니까? 10y 더하기 x에다가 빼기, 그러니까 이거에다 이걸 빼면, 그죠? 말하자면 10x 더하기 y. 자, 가로 조심하십시오. 이것을 빼면, 자, 전개를 해볼까요? 10y 더하기 x 마이너스 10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y. 자, 예쁘게 정리하면요. 10y 빼기 y, 9y.
x 빼기 10y 마이너스 9x. 자, 9 묶으면요. 9y 빼기 x. 자, 이거 아시죠? 9y 빼기 9x. 오케이? 그것이 얼마다? 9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식에서 뭐죠? 9로 나누면 y 빼기 x는 1이다 하는 식이 나오죠. 그래서 요 식 하나와 y 빼기 x는 1이라는 식이 나오죠. 두 식이 나눠졌다. 자, 연립방식 세워졌습니다. 이제 연립방식 풀면 되겠죠. 그죠? 자, 연립방식을 풀어라. 자, 얘도 딱 봐도 가감법이죠. 그죠? 1 더하기 2 하면 어떻게 됩니까? 1 더하기 2 하면 x 마이너스 x 날아가고요. Y 더하기 y, 2y가 남고 10이 되겠죠. 9 더하기 1. y는 얼마입니까? 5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y 5 대입하면요. X 더하기 5는 9, x는 5가 이항하면 4가 되겠죠. 그래서 처음 수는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45다 되겠죠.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처음 수는 뭐냐 해서 45예요. 검산하면 들어갑니다. 자, 1위 자리와 12자리 바꾸면 54죠. 54에서 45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9가 되죠. 그죠? 맞죠? 그죠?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된다. 그래서 아, 45가 답이구나. 그래서 검산까지 끝났다. 2번이 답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표현 바꾸기로 들어갑니다. 1-2번. 자, 표현 바꾸기로 들어갑니다. 1-2번 표현 바꾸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의 차를 구하라. 자, 두 자릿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두 자연수 차를 구하랬어요. 자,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자, 그래서 그러면 제가 식을 있잖아요. 미지수를 정할게요. 큰 수를 x라고. 자, 자연수입니다. 작은 수를 y라고. 자, x, y는 자연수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제는 x, y를 정했기 때문에 미지수를 정했으니까 뭐죠? 방정식을 세워야 되겠죠. 그죠? 자, 방정식 세워볼까요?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나누네요. 그죠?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몫은 2이고 나머지는 4다. 몫은 2고 나머지는 10이다 그랬죠. 자, 우리가요 42를 4로 나누면 몫은 10이고 나머지가 2다 이렇게 쓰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거는 초딩 때 이렇게 썼고요. 얘 이렇게 쓰는 게 낫겠죠. 42를 4로 나누면 몫은 10이고 나머지가 2다. 자, 이렇게 검산식으로 쓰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식을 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를 안 쓰고 x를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었더니 몫이 2고 나머지가 10이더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2y 플러스 10이라는 거예요. 됩니까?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죠. 제가 얘가 지금 무슨 뜻입니까? 요게 x고 요게 y야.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였어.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를 어떻게 써? x는 y로 나누면 몫이 10이고, 그래서 y 곱하기 10, 나머지가 2다. 이렇게 똑같이 쓴 거예요. Y로 나누면 몫이 2고 2 곱하기 y 더하기 나머지 10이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얘는 나머지가 10이니까 당연히 x는 뭡니까? 10보다 큰 거는 명백한 사실이겠죠? 나머지가 10인데 우리가 어쨌든 x는 나머지보다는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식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1식이라고 할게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작은 수의 8배를 큰 수로 나누면 몫은 3이고 나머지는 20이다. 어허, 작은 수의 8배. 자, 보세요. 작은 수가 이거잖아요. 작은 수의 8배. 이거죠. 그죠? 자, 문제 볼게요. 작은 수의 8배를 큰 수로 나누면 몫은 3이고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똑같이. 요번에는 얘를 작은 수의 8배 수가 있어. 그것을 몫수 3으로 나누면, x로 나누면, 요번엔 큰 수로 나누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나머지가 20이다. 물론 얘는 어떻게 됩니까? 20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이해됩니까? 그래서 자, 작은 수의 8배를 x로 나누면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20이다. 이런 식이에요. 그럼 저 3x니까 이렇게 쓸게요. 두 번째 식은 8y는 3x 더하기 20이다. 자, 이렇게 20이 되겠네요. 자, 이것을 연립해 주는 거다. 겁니다. 되겠죠? 자, 식이 두 개 만들어졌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구해볼까요? 자, 구하는 게 뭐냐면요. 두 자연수 차를 구하는 거야. 차라는 것은 큰 수에다가 작은 수를 뺀 것. 이것이 뭐냐, 뭔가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요. 이것도 쌤이 대입법을 이용할게요. 대입법. 자, 대입법을 이용합니다. 자, 대입법. X 대신에 이거를 대입할 거예요. 그러니까 1을 2에 대입, 2식에 대입. 대입법을 합니다. 자, 대입해 줍니다. 자, 8y는 3, x 대신에 얘를 대입할 거예요. 2y 플러스 10 더하기 20이다. 자, 예쁘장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8y는 요래 곱하면 6y, 요래 곱하면 30, 30에다가 20을 더한 거죠. 자, 이렇게 이항하면요. 6y, 8y 빼기 6y 되니까 2y가 되고 얘는 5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y는 뭡니까? 25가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작은 수는 25야. 되겠습니까? 작은 수 25. 자, 그렇다면 작은 수가 25니까 큰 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x는 작은 수가 25니까 여기다 25 더하기 10이다. 그러면 얘는 50에다 10 더하니까 60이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큰 수와 작은 수가 다 나왔어요. 그러면 차는 큰 것에서 작은 걸 빼는 거니까 이렇게 빼면 되니까 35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 검사를 한번 하면 여기다 대입해요. 그러면 요거다 대입하면 25 대입하면 60 맞고요. 그죠? 여기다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죠. 그죠? 그래서 결론은 35가 맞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대표형 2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연립방식은 험악하죠. 지금 연립방식은요, 이거 아주 그냥 험악합니다. 이 고비를 여러분들 잘 넘어가야 돼요. 자, 여기가 고등학교까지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대표 2번을 보겠습니다. 자, 대표 2번. 자, 나이에 대한 문제다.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 합은 60이다. 자, 지금 어머니, 현재 어머니 나이는 얼마? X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현재 딸의 나이, 현재 딸의 나이를 Y를 할게요. 자, 그랬는데 15년 후, 자, 15년 후. 자, 인간은 동등하게 1년 지나면 똑같이 한 살씩 먹습니다. 그래서 15년 후 어머니 나이는, 자, 어머니 나이 15년은 어쨌든 X 더하기 15살이 되고 15살 더 먹죠, 그죠? 딸도 똑같이 나이가 먹습니다. 딸의 나이는 15년 후에는 Y 더하기 15가 된다. 자, X, Y를 결정했어요. 그죠? 미지수를. 이제 방정식을 설정할 거예요. 자, 어떻게 되면 현재는 X와 Y, 엄마와 딸의 나이를 합하니까 60이더라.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식을 설정할 건데 지금 문제 볼게요. 15년 후 어머니 나이는 딸의 나이의 2배가 된다. 자, 어머니 나이가 이거잖아요. 15년 후 어머니 나이가 이거죠. 근데 15년 후 딸의 나이는 이거잖아요. 근데 뭐라 그랬습니까? 얘가 이것이 이것의 2배라 그랬으니까 2배 하면은 같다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얘는 x 더하기 15는 2배 y 더하기 얼마다? 15다. 이렇게 되겠죠. 자, 1식과 2식이 된다 하는 거죠. 자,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요. 현재 어머니 나이 x를 구하는 거예요. 자, x를 구할 거니까 이것도 제가 대입법을 쓸게요. 대입법. 자, 대입법을 어떻게 씁니까? 얘를 조절해 쓰죠. 얘 어떻게 바꿉니까? Y는 60-x다. X값을 구할 거니까 이렇게 y를 이렇게 썼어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얘는요. X는 60 빼기 y 대입해도 되고요. 그러면 x 대신에 y 대입하면 y값이 나오죠. 그죠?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Y값 구해서 x값 구하면 되니까. 근데 이게 조금 나을 것 같아요. Y 대신에 x 대입하면, 그죠? x값이 바로 나오죠. 그죠? 자, 대입합니다. 대입법. 자, 요것을 내가 1-라면 1-를 이 식의 대입. 자, 이렇게 합니다. 자, 대입해 봅니다. 자, x 더하기 15 더하기, 자는, 자, 가로 열고 y 대신에 이거 60 빼기 x 더하기 15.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60에서 15를 더하면 75잖아요. 75 빼기 x로 쓰는 게 낫겠네요. 그죠? 75 빼기 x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분배 법칙 들어갑니다. 자, 지금 한 번 더 쓸게요. X 더하기 15는, 자, 이렇게 곱하면 75에서 2 곱하면 150이고요. 2 곱하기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x가 돼요. 자, 이렇게 이항하면요, 3x가 되고요. 자, 150에서 15를 이렇게 빼죠. 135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자, 135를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3, 4, 12, 그죠? 15, 3, 5, 15, 이렇게 되겠죠? 45가 되겠죠? 그래서 x는 45다. 자, 현재 엄마 나이는 45살이라는 소리죠. 그죠? 45살. 자, 딸의 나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60에서 45를 빼니까 딸의 나이 y는 15살이네요. 15살. 자, 구하는 게 현재 엄마 나이 45살입니다. 자, 검산해 볼까요? 45 더하기 15, 60 맞고요. 자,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것에 지금 15를 더하면, 자, 15년 후에는 60살이 되고, 그죠? 15를 더하면 30이죠. 뭐죠? 두 배 맞죠? 그죠? 딱 떨어지죠? 그죠? 자, 이렇게 검사를 한번 해서 내가 올바로 계산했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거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대표유형 2번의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2-1번을 보겠습니다. 자, 2-1번이요. 자, 숫자 바꾸기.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차는 29세이고, 현재 아빠 나이, 아버지. 우리 때는 아버지라 많이 불렀는데 요즘은 다 아빠, 아빠 그러죠, 그죠? 근데 저희는 아버지 이렇게 불렀어요. 아버지의 현재 나이는 뭐라 할까요? 아버지 나이를 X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아들. 자, 사랑하는 아들의 나이는 Y라 할게요. 현재. 자, 8년 후, 8년 후는요. 8년 후. 아버지 나이는 X 플러스 8이고. 자, 아버지나 아들이나 똑같이 나이 먹습니다. Y 더하기 8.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는 XY를 결정했어. 미지수를 결정했기 때문에 방정식을 세워봅시다. 일단은요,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 차이, 아버지 나이와 아들의 나이를 빼니까 29세다. 자, 29이다. 저도 저희 아버님과 나이가 29 차이였어요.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아버지 나이가 29. 자, 식 세웠고요. 자, 하나 더 나와야 돼요. 그죠? 근데 뭡니까? 8년 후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 5세가 적다. 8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이거 보세요. 이거 식 세우는 거 잘 보세요. 자, 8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이거거든요. 그러면 아들의 나이는 8년 후에 이거거든요. 근데 문제 잘 보세요. 아버지 나이가, 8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 이게 아들의 나이 2배죠. 그죠? 아버지 나이가 2배보다 아들의 나이 2배보다 얼만큼 작다? 5가 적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빠 나이가 된다. 아, 이거 식 세울 줄 알아야 되는데요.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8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8년 후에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는 5살 작다. 그렇다면 이거 시키면 맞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식을 하나 쓰면요. x 플러스 8은 2에 y 플러스 8에다가 빼기 5하고 같다. 자, 이건 1식이고 이건 2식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도 제가 대입법을 쓸 건데요. 지금 문제가 뭡니까? 현재 아버지 나이는 얼마냐? x를 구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대입법을 할게요. 얘는 y는, 자, y 이렇게 이항하고 29 이렇게 이항하면 y는 x 빼기 29죠. 자, 이것을 1- 할게요. 자, 1-를 이 식에 대입. 자, 대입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X 플러스 8은, 자, 이 가로 열고 y 대신에 이거 대입해야 돼요. X 빼기 29에다 더하기 8 빼기 5가 된다. 자, 한 문자 다 바꿨죠? 자, 빼기 29에 더하기 1이니까 이거는 21이 되나요? 마이너스 21. 자, 이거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전개할게요. 자, 예쁘게 전개합니다. 자, 얘는 이렇게 하면은 2x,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42, 그리고 빼기 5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 한 번 더 정리하면 x 플러스 8은 2x 마이너스 47이다. 자, x 붙은 거 왼쪽으로 이항할게요. X 빼기 2x. 자, 상수 이쪽으로 이항할게요. 마이너스 47을 얼마입니까? 빼기 8이 되죠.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x. X 빼기 2x. 얘는 마이너스 55예요. 그래서 x는 얼마입니까? X는 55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아빠 나이가, 아버지 나이가 55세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아들의 나이는 얼마입니까? 자, 아들은 55에서 29를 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26인가요? 26이 되겠네요. 그죠? X는 55니까 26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아들 나이는 26이 된다. 이거 계산할 줄 알죠? 그죠? 이거 55에서 뭐 뺀 겁니까? 29를 빼니까 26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아들 나이 26, 아버지 나이 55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검산 한번 해볼까요? 검산해볼까요? 자, 아버지 나이 8년 뒤에는 얼마입니까? 63세. 아들 나이는 26, 8년 뒤에는 34살. 자, 그러면 요거 두 배 해볼게요. 두 배 하면 얼마입니까? 68이죠. 그러면 63은 두 배, 아들 나이 8년 뒤에 아들 나이의 두 배보다는 5살이 작다. 됩니까? 깔끔하게 정리됐죠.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검산까지 해서 아빠 나이는 55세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요. 2-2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2-2번. 자, 문제를 볼까요? 현재 삼촌의 나이는 정현이 나이의 2배이고, 자, 일단 삼촌의 현재 볼까요? 현재 삼촌의 나이는, 삼촌의 나이는 X라면, 그 다음에 지금 정현이의 나이, 현재를 Y를 한다면, 자, 문제 식을 하면 XY를 결정했기 때문에 식을 한번 세워보는데, 자, 10년 전은, 이거 보네요. 10년 전이네, 이거는요. 자, 이것은 별표 치세요. 10년 후가 아니고 10년 전이에요. 자, 10년 전에는 삼촌의 나이가 얼마입니까? 현재가 X니까 10년 전은 10년 10살 적겠죠. 결론은 정현이 나이는 현재 나이는 10살보다 많다는 소리야. 그죠? 그래서 정현이의 10년 전, 정현이의 나이, 10년 전의 나이는 Y 빼기 10이다. 자, 이렇게 XY를 결정했어요. 자, 식을 세워볼게요. 이제는요. 자, 첫 번째. 뭡니까? 현재 정현이 나이의 2배다. 삼촌 나이가. 즉, X는 정현이 나이의 더블 2배다. 이렇게 되고 한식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10년 전에는 삼촌의 나이가 정현이 나이의 3배보다 4살이 많았다. 자, 10년 전에는 삼촌 나이가 이거야. 근데 정현이 나이의 4배. 이거지. 10년 전 정현이 나이의 4배보다 어떻게 됐습니까? 아, 3배보다. 죄송합니다. 3배. 3배보다. 얼마큼 많다? 4살이 많다. 이거죠.
자, 정현이 10년 전 정현이 나이의 3배보다 4살이 많은 게 10년 전에 삼촌의 나이였어요. 자, 그렇다면 식이 하나 나왔죠? x-10은 어떻게 됩니까? 3y-10 더하기 4는 식이 하나 나왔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도요, 쌤이 대입법을 할 거예요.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구하는 게 삼촌과 정현이 나이 다 구하는 거거든요. 어차피 XY 다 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쌤이 이거를 바로 쓸게요. X 대신에 2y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1을 어디 대입한다? 2에 대입한다. 자, 대입법을 씁니다. 자, 그러면 얘는 x 대신에 2y로 바꾸면 되겠네요. 2y 빼기 10. 자, 전개합니다. 3y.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30. 그리고 더하기 4. 자, 예쁘게 정리 좀 할까요? 자, 얘는 정리하면, 자, 이렇게 이항하면요. 2y 빼기 3y는, 자, 요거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26이거든요. 걷다가 10을 더하는 거잖아요. 넘으면요. 그럼 마이너스 16이 되네요. 즉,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6이니까, 자, y는 마이너스 1 곱하면 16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정현이 나이는요, 16살이에요. 그럼 현재 삼촌 나이는 2배니까 현재는 32살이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현재 삼촌과 정현이 나이를 구했어요. 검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얘는 32에서 10 빼면 22살이고요. 그죠? 16에서 10 빼면 6살이에요. 그러면 22살은 문제 의도는 뭐였습니까? 3배보다 10년 전 정현이 나이 3배보다 몇 살이 많다? 4살이 많다. 18 더하기 4는 22. 맞죠? 그죠? 검산 끝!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32살, 삼촌 나이, 정희 나이 16살 이렇게 된 겁니다. 되겠죠?